엠비씨 Everyone.
세훈.
자, 카이, 첸.
야, 카이가 재즈 발레를 해서 그런지.
야, 그런 거 하지 마.
종대야.
그런 거 하지 마.
종대야, 방송 알지?
알았어, 알았어.
시작.
아, 진짜 이러지 마.
아, 일단 리허설 한번 가보자.
네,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종인아.
안 되겠다.
아,
야, 이건 뭐.
괜찮아?
야, 이거 무슨, 야, 야, 세계 선수권 나가도 되겠는데?
야, 못 보는 거 아니야?
얘들아.
와.
야, 괜찮아?
들어와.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야, 근육 안 끊어.
종인아, 일단 들어. 일단은 이게 종인이가
너 위너야.
종인이가 지금 방금 했으니까 부전승으로 해주고.
그래, 좋다.
루한, 세훈.
부전승 해주자.
첸, 자연스러웠어.
파이팅해요.
자연스러웠어.
어. 멋있다, 멋있다, 진짜.
야, 넌 미래 연기가 참 기대되는 아이다.
아, 왜 안, 안 해? 힘든데.
결승전이야.
하고 싶은 거, 형 뭐, 형 뭐 하고 싶어? 아, 안 돼. 하고 싶은 거야, 아무거나 해.
하고 싶은 거야.
안 해서 그래?
어차피 우승 못해, 이거.
어차피 카이가 우승해.
어차피 우승은 이쪽이야. 우리 둘이는 그냥
들러리야, 들러리.
들러리야.
야, 카이 듣게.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시작!
아, 뭐야.
오, 세훈이 세다.
세훈이 진짜 세다.
오, 사, 삼, 이, 일, 영.
뭐야. 이게 아니야, 이거. 이게 열는 어려워.
여는 거 어려워.
자, 세훈 바로, 바로.
세훈, 카이.
카이.
세훈아, 바로 할 수 있겠어?
괜찮아. 어차피 질 것 같은데 제가. 뭐.
아니야, 아니야. 열심히 해봐. 제발 이번 판만큼.
아, 카이의 그 재즈랑.
아, 진짜 그만하라고.
열리는 거.
준비, 시작!
아니, 그니까 해봐, 지금.
와!
아니.
야, 이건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그죠? 야, 뭐, 뭐 힘 준 거야? 뭐야? 야, 뭐 힘 준 거야? 뭐 시작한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제대로 안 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내가 해줄까? 그냥 내가 해줄게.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야!
그러는 거야.
카이야, 들어가, 이제.
야, 들어가봐. 번외 경기 한번 하게.
아무튼 카이야 축하한다.
그래.